안녕하세요. 인생 사연 극장입니다. 세상에는 혼자서만 끙끙 앓아야 하는 이야기들이 있죠. 저희 인생 사연 극장은 그런 마음들을 조용히 들어주고 함께 공감하는 공간입니다. 구독은 늘 감사한 마음으로 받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사십칠 세 직장인 민준 씨입니다. 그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민준 씨는 지난 사 년간 두바이에서 건축 엔지니어로 일하며 기러기 아빠로 살았습니다. 아내 서연과 고등학생 딸 윤서를 한국에 두고 홀로 뜨거운 사막 위에서 버텨냈습니다. 처음 두바이에 도착했을 때의 외로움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낯선 문화와 가족과 떨어져 있는 고독함이 그를 매일 밤 괴롭혔죠. 하지만 그는 참아냈습니다. 가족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이 정도의 희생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는 아내 서연과 대학 시절 만나 졸업 후 바로 결혼했습니다. 벌써 이십이 년 차 부부였죠. 신혼부터 지금까지 큰 다툼 없이 서로를 믿고 사랑하며 지내왔습니다. 서연은 전업주부로 가정을 돌봤고 민준 씨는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며 가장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매달 칠백만 원씩 생활비를 송금했습니다. 두바이에서 버는 월급의 대부분이었죠. 그는 좁은 숙소에서 빵과 커피로 끼니를 때우면서도 가족들에게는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책임졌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일이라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매주 주말 영상통화를 하며 가족의 일상을 나누었습니다. 언제 들어와? 라는 서연의 질문에 조금만 더 버티자. 윤서가 대학 갈 때까지만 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십이 년간 함께 해온 가족은 견고하다고 믿었거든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가족 사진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며 그래, 이 모든 고생이 다 가족을 위한 거야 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여섯 개월 전부터였습니다. 영상 통화할 때 서연의 표정이 어색해지고 대화도 예전만큼 자연스럽지 않았습니다. 바빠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모든 것이 잘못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도 민준 씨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년간 쌓아온 부부 사이의 신뢰가 그렇게 쉽게 무너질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영상 통화할 때마다 서연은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대화를 짧게 끝내려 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서 예전의 따뜻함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집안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 그가 본 적 없는 고급스러운 커피 머신이 놓여 있었고 서연은 평소와 달리 화장을 짙게 하고 비싼 브랜드 옷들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딸 윤서와의 통화에서도 이상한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엄마는 뭐하고 있어? 라고 물어보면 모르겠어요. 친구랑 나갔어요 라고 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끔 엄마 친구 아저씨랑 같이 밥 먹은 적 있어라는 말을 하기도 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민준 씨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순간은 윤서의 한마디였습니다. 아빠, 엄마가 요즘 새벽에 자주 전화해요. 새벽에 누군가와 웃으면서 통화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민준 씨도 알 수 있었어요. 그날 밤 민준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사 년간 두바이에서 혼자 버텨온 시간들, 가족을 위해 포기한 것들, 매달 송금한 칠백만 원. 모든 것이 허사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직접 확인할 방법이 없었기에 민준 씨는 한국에 있는 탐정사무소에 연락을 했습니다. 탐정은 보통 이 주 정도면 결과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이 주가 민준 씨 인생에서 가장 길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줄은 그때 몰랐습니다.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죠. 복수의 시작. 열흘째 되는 날 탐정에게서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중요한 증거를 포착했습니다. 내일 오후에 결정적인 장면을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의뢰인께서 직접 확인하시겠습니까? 라는 내용이었어요. 다음 날 오후 탐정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 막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부인께서 특정 남성과 함께 모텔에 들어가는 장면을 촬영했어요. 이제 확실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민준 씨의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탐정이 보내준 사진들을 보는 순간 그의 인생이 산산조각 나는 걸 느꼈습니다. 서연이 낯선 남자와 함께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고 손을 잡고 걷는 모습, 그리고 결정적으로 모텔에 함께 들어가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상간남은 박지훈이라는 마흔팔 세 남성이었고 강남에서 갤러리를 운영하는 사업가였습니다. 탐정의 보고서에 따르면 서연은 일주일에 이십삼 회 정도 상간남과 만났고 관계는 최소 여섯 개월 이상 지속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민준 씨가 두바이에서 빵으로 끼니를 때우며 악착같이 벌어보낸 돈으로 아내는 다른 남자와 데이트를 즐기고 있었던 겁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딸 윤서도 그 남자를 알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날 민준 씨는 회사에 조퇴를 했습니다. 도저히 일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숙소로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어요. 이십이 년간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기분이었습니다. 저녁에 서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왜 전화 안 받았어? 걱정했잖아 라고 말하는 아내의 목소리를 들으니 구역질이 났어요. 어떻게 이렇게 태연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날 밤부터 민준 씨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사 년간 그가 흘린 땀과 눈물, 가족을 위해 희생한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 도저히 참을 수 없었어요. 그는 반드시 이들을 응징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탐정에게 연락해서 법적으로 싸우기 위한 더 많은 증거를 수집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드디어 모든 증거가 확보됐습니다. 모텔 출입 사진, 레스토랑 데이트 영상, 신용카드 사용 내역, 심지어 상간남이 서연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까지. 탐정이 정말 완벽하게 일해 주었어요. 이 정도면 법정에서 백 퍼센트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확신해 주었습니다. 이제 행동할 때가 됐습니다. 민준 씨는 회사에 급하게 휴가를 냈습니다. 가족 문제로 급히 귀국해야 한다고 말했더니 상사가 흔쾌히 승낙해 주었어요. 항공편을 예약하고 변호사도 미리 알아봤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등장해서 현장을 잡고 싶었거든요. 한국에 도착한 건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근처 호텔에 짐을 풀었습니다. 탐정에게 연락하니 오늘 저녁에 둘이 만날 예정이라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민준 씨는 그들이 만나는 갤러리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칠 시 십 분쯤 서연이 그가 본 적 없는 화려한 옷을 입고 박지훈과 팔짱을 끼고 갤러리로 들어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순간 민준 씨 안에 있던 마지막 희망의 끈이 끊어졌습니다. 그날 밤 민준 씨는 집으로 갔습니다. 딸 윤서가 혼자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사 년 만에 보는 집이었지만 전혀 집 같지 않았습니다. 곳곳에 낯선 남자의 흔적들이 보였습니다. 윤서는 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민준 씨가 들어가니까 깜짝 놀라면서 아빠 라고 소리쳤습니다. 엄마는 어디 있어? 라고 물어보니 친구들이랑 저녁 먹으러 갔어요. 늦게 들어온다고 했는데 아빠가 왜 갑자기 왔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새벽 이 시가 넘어서야 서연이 들어왔어요. 민준 씨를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여보, 여기 있었어? 언제 들어왔어? 라고 더듬거리면서 물어봤습니다. 두 시간 전에 들어왔어. 윤서랑 같이 치킨 먹었어 라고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서연은 술 냄새와 함께 낯선 남자의 향수 냄새도 났습니다. 갑자기 일이 끝나서 깜짝 선물로 왔어 라고 답했습니다. 서연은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날 밤 민준 씨는 아내 옆에서 잠을 잤습니다.
사 년 만에 함께 누운 침대였지만 전혀 편하지 않았어요. 재판 그리고 종결. 다음 날 아침 서연은 평소처럼 아침을 차려주었어요. 민준 씨는 응, 정말 맛있다. 역시 우리 와이프 손맛이 최고야 라고 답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했어요. 곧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지 두고 봐라. 월요일 아침 민준 씨는 서울 서초동에 있는 법무법인을 찾아갔습니다. 미리 예약해둔 유명한 가정법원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이었어요. 민준 씨가 준비한 증거들을 보여주니 변호사는 이 정도면 승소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라고 말해주었어요. 변호사의 설명에 따르면 상간남을 상대로 한 손해 배상 청구에서는 보통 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위자료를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민준 씨는 바로 소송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어요. 비싼 돈이었지만 이들을 반드시 법정에서 응징하고 싶었거든요. 수요일 오전 소장이 법원에 접수됐습니다. 박지훈에게는 며칠 후 법원에서 소장이 송달될 예정이었어요. 그때까지는 서연에게도 비밀로 하기로 했습니다. 목요일 저녁 박지훈에게 소장이 송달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변호사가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해하며 연락 왔다고 말해주었어요. 합의를 원한다는 뜻을 비쳤는데 민준 씨는 절대 합의 안 한다. 끝까지 법정에서 싸우겠다고 답했어요. 그날 밤 서연에게서 이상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내가 당신한테 할 말이 있어라고 하면서 목소리가 떨렸어요. 드디어 박지훈이 소송 얘기를 했나 보다 싶었습니다. 금요일 아침 서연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아침을 차려주면서도 계속 눈치를 보고 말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박지훈의 변호사에게서 연락이 왔다고 변호사가 말해주었어요. 삼천오백만 원으로 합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꽤 큰 금액이었지만 민준 씨는 거절했습니다. 그날 저녁 드디어 서연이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나 솔직히 말할 게 있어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사실 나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었어. 마침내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민준 씨는 전혀 놀라지 않았어요. 이미 다 알고 있었거든요. 월요일에 첫 번째 조정 기일이 있었습니다. 법정에서 박지훈을 직접 마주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조정실에서 합의 의사를 묻는 질문에 박지훈의 변호사가 피고는 오천만 원으로 합의하고 싶어 한다고 말했어요. 상당한 금액이었지만 민준 씨는 여전히 거절했습니다. 그 주부터 여러 언론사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기러기 아빠 헌신 짓밟은 불륜 아내와 상간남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나갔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서연은 기사가 나간 후 완전히 무너졌고 박지훈의 갤러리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재판기일에서 민준 씨가 직접 증언했습니다. 사 년간 두바이에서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았는데 아내가 그 돈으로 다른 남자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말하니까 방청석에서 탄식 소리가 들렸어요. 세 번째 재판에서는 결정적인 증거들이 제출됐습니다. 모텔 씨씨티비 영상, 신용카드 사용 내역, 문자 메시지 등이 모두 공개됐어요. 네 번째 재판에서 판사가 이 정도면 충분하다며 변론을 종결했어요. 피고의 행위는 매우 악질적이며 원고가 받은 정신적 피해가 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판결일 아침 법정은 기자들과 방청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판사가 주문을 읽기 시작했어요. 피고 박지훈은 원고 민준에게 위자료 사천오백만 원을 지급하라. 생각보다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박지훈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 앉았습니다. 판결이 나온 후 민준 씨의 삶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선 서연과는 협의 이혼을 진행했어요. 딸 윤서의 양육권은 당연히 민준 씨가 가져왔습니다. 서연도 이 일을 재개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 너무 부끄러워해서 윤서의 얼굴도 제대로 못 마주했거든요. 정상훈으로부터 받은 사천오백만 원은 윤서의 교육비 통장에 넣어두었습니다. 그 돈으로 사치를 부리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딸의 미래를 위해 사용하는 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민준 씨는 딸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준비했어요. 두바이 회사에 사직서를 내고 한국에서 새로운 직장을 알아봤습니다. 사 년간의 해외 경험이 도움이 됐는지 좋은 조건의 회사에 입사할 수 있었어요. 연봉도 예전보다 많이 올랐고 무엇보다 딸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새 집으로 이사할 때 윤서가 여기서 새로 시작하는 거죠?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 우리 둘이서 새로 시작하는 거야 라고 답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모든 것이 정리된 것 같았어요. 이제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만 보고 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달 후에 들은 얘기인데 박지훈은 다른 지역에서 작은 갤러리를 차렸다가 그것마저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불륜 사실이 알려져서 어디서든 장사가 안 됐대요. 서연은 친정으로 들어갔어요. 이십이 년간 전업주부로 지내다 보니 변변한 기술도 없고 나이도 사십 대 중반이라 취업도 쉽지 않았어요. 정말 모든 것을 잃은 셈이었습니다. 지금 민준 씨는 정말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딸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소중하고 일도 재미있어요. 무엇보다 거짓말과 배신이 없는 삶이 얼마나 편안한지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사 년간 당했던 스트레스가 다 사라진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민준 씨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고 정의는 반드시 실현됩니다. 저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